화이팅. 1부터 9까지 중에서 오케이. 3개를 뽑아서 세 자리 숫자를 만든대. 서로 다른 3개를 뽑아서, 그치? 문제를 다 같이 이해해야 돼. 그 다음에 네모칸 안에 뭐라고 써있니? 얘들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
각 자리에
각 자리 어떤
각 자리의 수에 어떤 두 수의 합도 9가 아니다라고 써있어. 그치?
네.
그치? 그러면 이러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안 돼. 그럼 뭐가 중요해? 이 숫자 배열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치? 배열은 어쨌든 봐봐. 이런 거 돼, 안 돼?
돼요.
얘 가지고 암만 숫자 위치 바꿔도 다 되는 거 아니야? 얘는 배열은 좀 나중에 생각해도 돼, 그치? 일단 어떤 숫자가 들어오는지, 어떤 애들이 짝꿍, 서로 상극인 애들이 있어. 같이 들어오면 안 되는 새끼들, 그치? 그런 애들을 먼저 좀 배제를 해보자 이거야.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슉. 상극인 애들이 누구랑 누가 상극이야? 그 다음
7,
2, 7, 3, 6, 4, 5.
3, 6, 4.
스위스 같은 녀석이 누구? 9. 중립이죠. 아, 스위스, 이렇게 아니, 그래서, 아니, 세계대전 때 그 스위스가 이렇게 어느 쪽에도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중립국가였잖아. 그래서 한 얘기야. 거꾸로 읽어도 스위스 같은. <laughs> 아, 내가 이런 걸 맨날 너무 하다 보니까 사람이, 아, 내가 뭘 하면 또 그런 것밖에 생각이 안 나는구나. 거꾸로 해도 스위스라. 예. 저 스위스 같은 녀석이다. <laughs> 자.
<laughs> 구분 거꾸로 해도 구분이니까.
<laughs>
그런 거.
봅시다. <laughs> 자, 그럼 어떻게 푸는 게 빠를까? 뭔 말이냐면 안 되는 걸 찾는 게 빠를까? 되는 것만 찾는 게 빠를까?
안 되는 걸 찾는 건가요?
그래서 내가 둘 다 보여줄게, 알았지? 둘 다 보여줄게. 자,
선생님, 저희 9는 왜 적어 놓으신 거예요?
일단 숫자가 9까지 있잖아.
아, 네.
얘네 둘이 이렇게 상극이야, 상극. 같이 있으면 안 돼, 그치? 4 딱 들어가서 5가 이제 어우, 막 비명을 질러. 어우, 나 저 새끼 싫어. 나 저 새끼 근처에도 안 갈 거야. 이런 거라고 지금 알았지? 오케이? 자, 그럼 볼게요. 뭐가 문제, 그럼 내가 들어가는 거 찾아볼게. 들어가는 거 알았지? 들어가는 거 찾아보면, 들어가는 것 중에선 얘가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치? 이제 9가 있는 조합이냐? 없는 조합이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봐봐. 전체 경우의 수. 나 지금 뭐 할 거냐? 뽑기만 할 거야. 알았지? 뽑기만. 나열은 나중에 할 거고, 알았지? 일단 세 숫자를 뽑을 거야. 9개 중에 세 개를 뽑을 거야, 알았지? 오케이? 거기서, 아니, 안 되는 것부터 세볼게. 안 되는 거 9C3 썼으니까. 거기서 안 되는 조합은 뭐냐면, 이렇게, 안 되는 조합은 뭐냐면, 그럼 이 8개 숫자, 8개, 4개의 짝꿍 중에, 4개의 상극 중에 한 조가 같이 들어가야 돼, 그치? 그렇잖아? 이해돼? 안 되는 경우, 그치? 이렇게 들어가면 나머지 숫자 하나가 뭐가 되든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네 묶음 중에 어떤 걸 넣을지를 정할 거야. 그럼 얘 넷 중에 하나를 골라. 경우의 수 몇 개? 4개, 그치? 이해돼? 그러니까 얘를 골랐다는 말은 3하고 6하고 같이 들어갔다는 얘기 알았지? 이해돼? 그럼 3, 6이 들어갔으면 나머지 숫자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1부터 9까지 숫자 중에 3, 6 빼면 몇 개 남아? 7개 남아. 나머지는 7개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전부 다 합이 9가 되는 게 무조건 생기는 거지, 그치? 그거를 빼. 그럼 나머지 조합은 없을 거 아니야, 그치? 일단 뺐고, 그럼 숫자 3개 골랐지? 나열해야 될 거예요. 얼마? 3팩. 그래서 숫자 3개 골랐으면 세 자리 숫자 배열하려면 3팩토리얼 해야지. 0 없으니까. 이해됐니? 이해됐어요? 자, 요렇게 풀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되는 애만 한번 골라봅시다. 알았지? 되는 애만. 되는 애만. 자, 되는 애만 9를 기준으로 9 포함, 9 미포함. 이렇게 세볼게 한번. 자, 9를 포함했어. 그럼 9 말고 숫자 2개만 더 뽑으면 되지. 자, 그럼 어떻게 뽑을 거냐? 일단 8개 중에 하나 아무거나 고를 거야. 8개 중에 아무거나, 9는 포함했으니까 9개를 곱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8개 중에 아무 숫자나 하나 고를 거야. 알았지? 그럼 내가 얘를 골랐다? 그럼 그 다음 고를 수 있는 숫자 몇 개 있어? 얘 포함, 이미 얘는 포함됐어. 2개만 더 뽑을 거야. 알았지? 얘는 포함됐고, 말 잘 들어야 돼. 말 잘 들어. 얘는 이미 포함됐고, 내가 8개 중에 하나를 뽑았다고, 그 중에 6을 뽑았다고 치자. 그럼 그 다음 뽑을 수 있는 숫자 몇 개 있냐고? 6개. 그치? 6개. 근데 있잖아. 나누기 2 해줘야 돼. 나누기 2 왜 할까? 내가 두 번째 6개 중에 하나를 얘를 뽑았어. 이런 게 있고, 처음 8개 중에 하나를 1을 뽑고 6개 중에 하나를 6을 뽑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해돼? 이해돼? 어. 2로 나눠줘야 돼. 그치? 24에. 됐나요? 자, 9를 미포함하는 경우는 이 중에 숫자를 몇 개 뽑아야 돼? 3개를 뽑아야 돼. 그치? 그래 안 그래? 자, 이 중에 3개를 뽑을 거야. 자, 맨 처음에 8개 중에 하나 뽑았지? 그럼 하나 뽑았어. 그럼 그 다음 뽑을 수 있는 숫자가 6개 되지. 그치? 그럼 또, 그럼 얘 뽑았어. 그럼 봐봐라. 그 다음 세 번째로 뽑을 수 있는 숫자가 몇 개밖에 없는지 봐봐. 4개밖에 없어. 그치? 근데 여기 나누기 몇 해? 3팩토리얼 해줘야 돼. 왜? 이 뽑은 세 숫자가 뽑는 순서가 아무리 바뀌어도 상관은 없을 거니까. 그치? 괜찮아. 뽑는 순서가 막 바뀌는 경우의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왜? 여기 4, 6, 1 이 순서로 뽑은 것도 있을 거 아니야. 6, 1, 4 순서로 뽑은 것도 있을 거고. 그치? 그러니까 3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돼. 봐봐. 얘 얼마야? 아, 얘는 24고. 얘는 얼마지? 30인가요? 이 두 개 더하면 얼마야?
56인가요?
네.
빨리 누가 여기까지만 계산해봐. 이거 56인가? 숫자 배열하고 여기다 3팩 곱해줘야 되잖아, 그치? 빨리 계산해봐. 50. 56 맞게 나와요. 슉슉슉슉. 됐나요? 어떻게 풀어도 상관은 없다. 빠밤.